안녕하세요. 서지월의 민족서정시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 시와 조선족 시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전달해드리는 시평 챗봇입니다. 서지월 시인의 평론을 바탕으로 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감성적인 경험을 제공해드립니다. 오늘은 남해룡 시인의 방아 짖는 옥토끼를 소개하고 평론해 보겠습니다. 방아 짖는 옥토끼. 천도 복숭아 씨 하나를 넣고요. 쿵쿵 쿵덕쿵 개수 껍질 한 조각 넣고요. 쿵쿵 쿵덕쿵 구름꽃 꿀 한 숟갈 넣고요. 쿵쿵 쿵덕쿵 별도 하나 따다 넣고요. 쿵쿵 쿵덕쿵 상아씨 나누어 먹으면 쿵쿵 쿵덕쿵 이팔청춘 달누나 천년만년 살아간대요. 시평 남해룡 시인의 방아 짖는 옥토끼는 천진난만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시입니다. 송나라 시인 손보후이 많은 시인들이 중추절 달을 시로 이뻤지만 모두 겉모습이나 묘사할 뿐 우주와 인생의 진리를 짚어내지 못한다며 칭송했던 것처럼 이 시 역시 단순한 묘사에 그치지 않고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시의 구조와 리듬, 반복적인 쿵쿵 쿵덕쿵 소리가 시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이 리듬은 독자가 마치 실제 방아 짖는 소리를 듣는 듯한 느낌을 주며 시에 생동감을 더합니다. 천도, 복숭아씨, 개수 껍질, 구름꽃 꿀, 별, 상아아씨 등 반복되는 구조가 시의 통일성을 유지하며 독자의 기억에 오래 남게 합니다. 비유와 상징. 천도 복숭아씨, 개수 껍질, 구름꽃 꿀, 별 등의 이미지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환상적인 재료들이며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상징. 옥토끼와 상아아씨는 전통적인 동양의 달 이야기에서 유래한 상징적인 존재들로 시의 신비로운 분위기를 강화합니다. 이팔청춘과 천년만년은 영원한 젊음과 생명을 상징합니다. 감각적 묘사, 시각적 이미지, 다양한 재료들이 방아에 들어가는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지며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 독자가 장면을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쿵쿵 쿵덕쿵의 소리가 반복되면서 청각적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감정과 공감. 시는 천진난만하고 순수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옥토끼가 방아를 쨌고 상아씨와 나누어 먹는 장면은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독자는 동화나 전설에서 접한 친숙한 이미지들로 인해 시에 쉽게 공감할 수 있습니다. 리듬과 반복적인 구조를 사용하면 시의 일관성을 유지하며 독자의 주의를 끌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이미지 활용, 친숙하거나 신비로운 상징을 사용하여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해 보세요. 감각적인 표현, 시각적, 청각적 이미지를 활용해 독자가 시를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간결한 표현, 짧고 간결한 표현을 통해 시의 핵심 감정과 이미지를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예시 시 위의 요소들을 활용하여 시를 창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아래와 같은 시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Plain text. 봄날의 소풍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푸른 들판에 노란 꽃잎 하나둘 흩날리네. 햇살은 따사롭게 나무 그늘 아래 웃음소리 가득한 봄날의 소풍. 도란도란 이야기 속에 시간은 천천히 흘러가고 행복은 가슴 속에 살며시 자리 잡네. 이처럼 반복적이고 리드미컬한 표현, 감각적 묘사, 상징적인 이미지를 통해 시를 창작해 보세요. 창작 과정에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챗봇 사용 설명. 특정 주제나 작가의 시를 추천받고 싶으시면 요청해 주세요. 특정 시에 대한 평론을 원하시면 시 제목과 작가를 입력해 주세요. 시 창작 조언. 시를 창작하는 데 필요한 조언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시를 감상하고 느낀 점을 공유하고 싶으시면 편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민족 서정시 발전을 위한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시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함께 탐험하며 더욱 풍부한 문학적 경험을 쌓아가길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